안녕하세요. 자, 유학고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기계과 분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그 독일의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의 대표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연기관은 이제 끝났다. 그 시대. 자, 엔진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독일의 자동차 회사라면 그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를 리드하는 회사죠. 그 회사 씨이오가 실제로 한 말입니다. 자, 올해는 몇 년도죠? 이천이십삼 년도예요. 그쵸? 이천이십삼 년도. 근데 제가 유학을 오던 이천팔 년 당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천팔 년이면 언제냐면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이에요. 아이고, 내가 유학 처음 온 지 이렇게 오래됐어? 십오 년 전이에요. 저도 늙었네요, 이제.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석사과정에 입학했을 때 미국 애들이 늘 하던 말이었어요. 기계과라고 하니까 자동차 엔진은 이제 끝이야. 미국 애들이 이미 알고 있었어요. 이천팔 년부터. 그리고 기계과 애들이 다 그때 뭘 하고 있었냐면 General Purpose Graphic Processing Unit을 공부하고 있었어요. 지피지피유라고 하죠. 뭔지 아세요? 다 아시잖아요. 그쵸? 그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이잖아요. 근데 당시에 제가 입학하던 당시에 저는 솔직히 그때 돌아보면 솔직히 무식했어요. 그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근데 제가 게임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게임을 막 이렇게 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막 조립하고 용산 전자상가 다니면서 메인보드 사고 씨피유 사고 지피유 사고 하드보드 사, 아, 하드보드 아니, 하드디스크 사고 뭐 그랬기 때문에 컴퓨터 기본 지식이 있어서 저는 당시에 이천팔 년에 미국의 석사과정 입학했을 때 기계과 애들이 왜 이렇게 게임 회사랑 일하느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게임 만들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죠. General Purpose Graphic Processing Unit Technology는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이고 그게 자율주행차로 가는 기반 기술이었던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천팔 년에 처음 석사과정 와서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왜냐면 제가 그 당시 이천팔 년 유학 오기 바로 직전까지 기계과였고 한국에서 기계공학과를 나오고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다 왔는데 당시 한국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냐면 기계공학의 꽃은 엔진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이 이렇게 이미 기술 격차가 이렇게 심각하게 난, 난 상태였단 말이에요. 이천팔 년에. 저는 기계공학의 꽃은 자동차 엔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이라서 저는 어떻게 보면 기계과 입장에선 낙오자였어요. 무슨 말인지 알, 알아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살기 위해서는 뭐든 하자라는 주의였기 때문에, 펀드만 주면 뭐든 한다는 주의였기 때문에 저는 어, 기계, 기계공학과 출신이 컴퓨터 테크놀로지를 하는 그 현상을 받아들였습니다. 오로지 펀드 받기 위해서요. 자, 근데 이제 내가 제가 그래서 미국의 석사를 마치고 박사과정 입학합니다. 근데 박사과정 입학할 때 어, 저는 미국에 석사 찍고 미국 박사를 들어가는 입장이었지만 한국에서 석사 찍고 들어오는 애들이 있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석사 학위를 이미 마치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특히 그 친구들 학벌이 굉장히 좋죠. 한국에서 뭐 랭킹 일 위 하는 학부 나온 애들, 그리고 랭킹 일 위 하는데 석사까지 찍고 이제 미국 박사 들어오는 애들이 있었어요. 근데 기계과의 당시 애들이 전부 다 자동차 엔진 전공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국 기계과는 그 당시에 어떻게 얘기하고 있었냐면 기계과의 꽃은 엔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마치 전자공학과의 꽃은 뭐 실리콘, 어, 뭐 트랜지스터다, 뭐, 뭐 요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개념인 거죠. 그래서 기계과의 꽃은 자동차 엔진이야라고 말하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한국의 엘리트들이 전부 전공이 한국에서 자동차 엔진을 전공한 애들이 한국에서 석사 찍고 미국으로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랑 박사과정에서 한인 학생의 모임을 했는데 전부 제 전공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전공이 아, General Purpose Graphic Processing Unit이다. 그걸 가지고 이제 각종 multi-core의 어, 그런 기능을 이용해서 병렬 processing을 하는 거다 라고 했더니 그 친구들이 전부 저를 무시했어요. 굉장히 비웃었어요. 마치 그 공부 못 해가지고 그 자동차 엔진을 전공을 못한 뭐 낙오자처럼 그렇게 바라봤어요. 한인, 한인 학생에서 정말 저를 그런 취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역시 그 우월감에 빠져가지고 기계과 하면 당연히 엔진이지 이렇게 하면서 한인 학생에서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겹살 구워 먹고 그랬단 말이에요. 학교 앞에 뭐 공원 같은 데서. 그러니까 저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그 친구 말, 말이 맞긴 해요. 왜냐면 한국에서 공부 잘하고 엘리트들은 다 자동차 엔진 하던 시절에 저는 뭐 mindset이 뭐든 나에게 펀드 주면 할 수 있다 뭐 이런 mindset으로 펀드 준다고 하니까 솔직히 General Purpose Graphic Processing Unit 지피지피유를 공부한 거예요.
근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당시 지피유 공부한다고 막 얘기하면 사람들이 지피유가 뭔지도 몰랐어요. 전작가이드도 뭔지 잘 모르고 뭐 컴퓨터 공학과 하는 일도 별로 잘 모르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런 시절에 이제 제가 지피, 지피유를 공부를 한 거죠. 근데 시대가 변하면서 그 기계과 친구들이 지금 그때 한인 학생의 친구들이 진짜 전부 날백수예요. 취업이 안 됩니다. 박사학위를 가지고도. 왜냐면 엔진의 시대는 끝났다니까요. 엔진을 연구하는 사람을 이제 신규 뽑아주는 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반면에 지피유를 공부한 저는 제가 지금 솔직히 말하면 영입 제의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 영입 제의를 거의 일주일에 한 두세 명의 recruiter들이 이 실리콘밸리를 비롯한 미국의 정상의 대기업들로부터 영입 제의를 받는데 저는 뭐 그 뭐 영입 제의 온다고 다 갈 수는 없는 거고 뭐 괜찮은 데 있으면 관심 가, 가져 보긴 하지만 뭐 딱히 관심이 없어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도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운명을 바꿨던 그것이 어 제가 성공했던 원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한국에 석사를 안 했던 거예요. 기계공학과로서 한국에 석사를 찍고 왔다면 저도 그런 한국의 그런 급격한 어떤 물결, 자동차의 자동차 엔진은 기계공학의 꽃이다라고 하는 그 물결에 저도 휩싸였겠죠. 근데 정작 그 미국에서 대학원에서는 미국 친구들은 자동차는 끝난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말하고 있, 있었던 시대였단 말이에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그때부터 대학원에서 연구하고 있었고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뭐 지피유를 사용한 multi-core processing 전부 다 연구되어 있던 시절이에요. 굉장히 다르죠. 굉장히 다르죠. 그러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성공했었던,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대학원이라는 데 처음 진입을 했는데 그게 미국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부 때 했던 거를 모두 버리고, 사실 학부 때 한 거는 버릴 게 없죠. 뭐 학, 학부 전공은 다 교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학부 때 했던 거에서 쉽게 인생의 방향을 틀 수 있었어요. 석사를 미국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근데 한국에서 석사를 찍고 오면 문제가 뭐냐면 석사 때 만들었던 연구 핏으로 미국 박사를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의 방향성이 이 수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한국에 석사했던 그 관성대로 미국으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에서는 당시 자동차 엔진 분위기가 어땠냐면 미국 내국인들은 아 이제 손 털고 나가자. 그래서 다 노교수들만 있고 어, 신규 시, 신입생들은 다 한국인들이었고 미국 내국인들은 기계과 친구들이 자동차 엔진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시대였고 다들 지피유 테크놀로지를 사용한 머신러닝과 자율주행 그거를 공부하고 있던 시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미국 애들은 알고 있었어요. 자동차가 내연기관에서 벗어나서 인공지능을 베이스로 한 자율주행 자동차, 즉 달리는 컴퓨터가 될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미국 교육과 한국 교육의 큰 차이예요. 미국 애들이 그런 결정을 한 거는 미국에서 학부를 다녔기 때문에 학부 수업에서 뭐 기계공학, 뭐 동력학이나 뭐 그런 수업에서 자동차 엔진의 구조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 동력학적으로 움직이는 그 네 바퀴 달린 동력학 시스템을 머신러닝을 어떻게 해가지고 그 달리는 환경들을 학습할 것이며 그 학습한 데이터를 가지고 자율주행 시스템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이 discussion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걔네들은 자연스럽게 대학원을 갈 때 지피유 테크놀로지를 전공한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실 학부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에 성공할 때 당연한 거겠죠. 근데 미국 학부 학비가 워낙 비싸요. 그래서 가성비는 한국 학부가 짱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학부 한국에서 학비 싼 데서 마친 다음에 한국 석사 찍지 말고요. 미국으로 바로 석사로 오세요. 그러면은 박사를 정말 좋은데 정말 좋은 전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가, 같이 공부했던 그 기계과에서 엔, 엔진 전공했던 친구들 보면 다 학벌이 좋았어요. 한국에서 랭킹 일 위 아니면 랭킹 이 등 하는데 다 학벌 나, 좋은 데서 엔진 공부한 애들이 미국에 와가지고 인생이 다 안 풀려가지고 대부분 한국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당시에 한국 회사들이 뭐 그런 사람들 받아줬죠. 받아줬는데 지금쯤 걔네들 갈 데가 없을 거예요. 갈 데가 없을 거고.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어 그때 이후에 이제 미국에 남으려고 용쓴 동기가 하나 있거든요. 박사과정을 자동차 엔진을 연구하고 미국에서 교수 되려고 아둥바둥 애쓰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 박사 마치고 저랑 거의 동시에 마쳤는데 아직도 postdoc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postdoc 몇 년째입니까? postdoc을 거의 어, 구 년째 postdoc하고 있네요. 어, 십 년 postdoc하는 사람들이 왜 십 년간 postdoc하냐면 자기가 전공한 게 미국에서 끝났다는 사실을 인정을 못하니까 계속 거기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박사 마칠 때쯤 걔도 미국에서 공부하다 보면 이제 알았을 거예요. 아, 내가 선택을 잘못했다. 석사 때 엔진 연구한 것 때문에 박사를 미국에서 엔진 연구를 했는데 그거는 한국에서나 유명한 거지 미국에서는 전망 없다는 걸 분명 박사과정 때 깨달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자기가 포닥을 갈 때 좀 틀었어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자동차 엔진 연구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뭐 유체 해석 같은 거를 하게 되니까 그거 했던 거를 바탕으로 뭐 예를 들면 어 그래도 아직까지 뭐 살아있는 뭐 그런 유체 해석 분야로 좀 틀었었어야죠. 뭐 예를 들면 뭐 인공 심장 같은 거, 심장의 혈관에서 혈액이 지나가는 거를 유체 해석하는 거, 뭐 그런 쪽으로 좀 틀었었어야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유체를 해석했던 그 테크놀로지가 있어요. 그 나비에 스톡스 방정식을 해석하는 걸 전문으로 하는 게 사실은 자동차 엔진 연구기 때문에 거기다 플러스 연소 반응 뭐 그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어 사실은 조금 틀어가지고 그 유체 흘러가는, 액체가 흘러가는 것, 즉 엔진에서 가솔린이 흘러가는 것 대신에 이제 좀 물성치를 바꿔가지고 뭐 혈액이 흘러가는 걸로, 그 혈관에서, 심장 혈관에서 혈액이 흘러가는 거를 분석하는 걸로 하면은 충분히 바꾸면 바꿀 수 있었어요. 근데 그 고리타분한 생각에 빠져 있었던 거, 자기 고집. 그래서 어 자동차 공부한 사람들은 어 그렇게 고생고생 해놓고 인생이 안 풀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거기다가 이제 독일의 어 유명한 자동차 회사의 대표가 자동차 엔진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선언해버렸죠. 이젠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혹시라도 뭐 자동차를 막 딥하게 공부하신 분들은 지금이더라도 좀 틀어, 틀으세요. 자동차 엔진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유체역학을 공부할 수밖에 없는데 그 유체가 사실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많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분야는 그런 인공심장 같은 데서 혈액이 흘러가는 거, 아니면 컴퓨터 칩에다가 피 한 방울 똑 떨어뜨리면 암 진단하는 거, 아니면은 어 뭔가 이제 반도체 장비에서 그 웨이퍼에다가 뭐 산성 가스를 흘려 보내가지고 그 웨이퍼를 etching해가지고 원하는 반도체 트랜지스터 패턴을 만드는 게 있거든요. 요런 거, 요런 쪽으로 가시면 돼요. 요런 쪽으로. 자동차 엔진 쪽으로 굳이 막 이렇게 목매실 필요 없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